안녕하세요. 파파레오입니다. 오늘은 스매쉬 직소기 SMH710 모델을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나무를 잘라서 무언가 만들어야 할 일이 생기게 되는데요. 직선으로 자를 경우야 그냥 톱으로 잘라도 되겠지만 곡선으로 자를 경우엔 상당히 난감하게 되죠. 그럴 때 직소기가 있다면 조금 더 수월하게 작업이 가능하게 되겠죠. 물론 보쉬와 같이 굉장히 견고하고 사용하기 편리한 직소기도 많이 있는데요. 가격이 비싸죠. 전문적으로 사용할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저렴한 스매쉬 직소기를 구입을 했습니다. 가격은 국내 쇼핑몰에서 3만원 이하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쿠폰까지 사용을 하시면 조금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스매쉬 SMH710 직소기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도 들어가 있고요. 가장 중요한 직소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직소날이 하나밖에 포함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별도로 묶음 배송으로 스매쉬 5가지 직소날 세트까지 함께 구매를 했습니다. 이 직소날 세트는 2,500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요. 두 개를 함께 사면 묶음 배송으로 배송비를 절약할 수 있게 되죠. 자, 그리고 이 직소날 세트는 별도로 구입을 한 거고요. 원래 들어있는 직소날 세트가 하나가 이렇게 있습니다. 스매쉬 직소를 구입하면 포함되는 직소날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육각 렌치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스 같은 것도 있네요. 이거는 뭘까요? 이렇게 생긴 것도 있어요. 그리고 사용 설명서가 있죠. 반갑게도 한글로 되어 있습니다. 주의사항, 상세 명칭 및 제원, 그리고 사용 방법까지 자세히 나와 있네요. 속도 조절, 각도 조절, saw guide, 이걸 saw guide라고 하네요. 그리고 먼지 분출, 3단 오비탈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LED 램프가 켜지게 되어 있나 봅니다. 이게 먼지 분출 아답터네요. 아까 전에 이 비스가 가이드 고정하는 부분이고요. 자, 그러면 직소기에 직소날을 한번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주의사항 같은 것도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사용 설명서를 좀 보고요. 투명 보호가드를 올려줍니다. 이게 올라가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올려주고요. 원터치 날 교환 레버를 돌려준 상태에서 요거네요. 이게 원터치 날 교환 레버예요. 상태에서 직소기가 이렇게 앞으로 가야 되겠죠. 톱니가 이렇게 레버를 돌린 상태에서 직소기를 끝까지 밀어주래요. 이렇게 밀어줬어요. 이렇게 하면 직소날 설치가 된 거네요. 굉장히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직소날 설치는 완료가 됐고요. 목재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대고서 이렇게 가는 건가 봐요. 비스 두 개 있었잖아요. 비스 두 개를 여기에 고정을 하고 이제 이 투명 보호가드는 내려야 되겠죠. 직소날 설치한 다음에는 이 비스를 고정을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아까 육각 렌치 있었잖아요. 투명 보호가드를 다시 올려주시고요. 육각 렌치로 완전히 고정되게 조여주시면 되겠죠. 이쪽도 네, 이제 이렇게 saw guide가 설치가 되었습니다. 일단 직소기에 전원을 켜니까 뒤쪽에 불이 들어왔어요. 불이 들어왔고요. 지금 여기에 조절이 있죠. 속도 조절인 것 같아요. 일단 아예 안 움직이네요. 가드 일단 좀 내리고요. 2단으로 한번 볼게요. 2단도 거의 안 움직여요. 3단 정도 되니까 이 정도로 움직이네요. 4단 정도에 두니까 이렇게 움직이네요. 속도가 6단까지 있네요. 어우, 확실히 속도는 빨라집니다. 근데 소음이 더 커지네요. 그러면 4단에서 5단, 6단 사이에 두고서 이제 나무를 자를 수 있다는 얘기가 될 텐데요. 이렇게 별도의 날을 구매해서 이제 사용할 수도 있게 되는 거죠. 해당 날이 지금 좀 얇은 날인데 아마 목재용으로 사용을 하게 되면 새로 구매한 이런 날들을 사용해서 작업을 하게 되면 아마 더 잘 잘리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스매쉬 직소기를 직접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직소기 소음이 원래 좀 다들 있기 때문에, 하지만 가정에서 연속적으로 사용하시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그럴 경우에는 밑에 층에 조금 양해를 구하고서 작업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직소날을 꼽을 때 원터치로 바로 꼽을 수 있는 구조고요. 직소날이 꼽혀 있는 상태에서 레버만 다시 올려주면 직소날이 알아서 튀어나오게 됩니다. 그런 부분은 굉장히 좀 편리하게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속도 조절에서 1, 2, 3단은 거의 동작이 안 된다라는 부분하고 4, 5, 6단에서는 또 잘 동작이 됩니다. 그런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오비탈 기능 같은 거, 각도 조절, 그리고 saw guide 이런 부분들은 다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여타 직소기처럼 사용이 가능하게 됩니다. 소음이 상관없는 곳에서 만약에 사용을 한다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잖아요. 그리고 직소날 가격 또한 그렇게 부담스러운 가격은 아닐 거고요. 스매쉬 직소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